지난 2020년 가을 추석을 맞이해서 한국 방송 KBS에서 나훈아 씨를 초청해 콘서트를 개최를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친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나름의 새로운 길, 어떤 새로운 방향을 찾으려는 그 의도로 공연을 개최를 했죠. 그 콘서트 제목은 아실 겁니다. 대한민국 어게인. 당시 나훈아 씨의 여러 노래 중에서 기억되는 노래가 저에게는 있었죠. 제목이 테스형이었습니다. 그 테스형이라고 하는 노래, 나훈아 씨는 어떤 메시지를 코로나19로 어려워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을까 궁금해서 찾아보았습니다. 최근까지 그 공연을 본 사람은 2천만 명이 넘더군요. 그 가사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1절과 2절로 되어 있었죠. 그 가운데에서 저에게 눈에 들어왔던 그러한 가사가 있습니다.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사랑은 또 왜 이래? 그 노래의 가사가 저에게 계속해서 상기가 됐습니다. 세상은 왜 이래? 사랑은 또 왜 이래? 2절을 보게 되니 세상을 살펴보면 눈물이 많은 나에게 세월은 또 왜 그럴까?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떠냐고 소크라테스에게 묻는 나훈아 씨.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그렇게 소크라테스에게 물었던 나훈아 씨. 이렇듯 나훈아 씨는 2020년 코로나로 어려워하는 그러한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테스형이라고 하는 노래로 다가왔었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인생사 세월에 대해서 소크라테스에게 묻고 있었던 나훈아 씨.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누구에게 묻고 있습니까? 세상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인생사, 우리 세월에 대해서 과연 누구에게 묻고 있습니까? 또한 우리나라 세시 풍속 가운데 정월이 되면 뭐를 봅니다. 어떤 비결을 보죠. 그게 뭔지 아시죠? 토정 비결이라고 하는 것을 봅니다. 물론 요즘은 세대가 바뀌어서, 세태가 바뀌어서 우리 어렸을 때 20년, 30년 전 어른들은 새해가 되면 토정 비결을 보셨어요.
토정 이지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일반 백성들, 먹고 살기가 빡빡한 이들, 연초가 되게 되면 아, 올해에는 지난해보다 조금 나아지려나, 배를 골지 않고 살 수 있으려나 라고 이렇게 고민하는 백성들에게 사주팔자 생년월일시 그 네 가지 복잡한 주역이 아니고 세 가지 정도면 그 백성들 그 한 해에 액을 맞고 복을 들여오는 그러한 소망을 주기 위해서 토정 비결을 만들었다고 하는 그 해석이 저에게 기억이 납니다. 이런저런 생각이 떠오르는 2020년 연초가 됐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문제에 막닥트리죠. 문제에 봉착합니다. 다행인 것은 문제를 보고 그 내용을 알면 풀이하기가 좀 쉬운데 그 문제를 이해하게 되면 순서나 이걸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 문제 자체가 어려우면 만만치가 않습니다. 문제의 주제가 세상이고 문제의 주제가 사랑이고 인생사 세월이라고 하게 되면 문제의 유형 가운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지선다형이나 오지선다형 혹은 너무나 쉬운 OX, 틀린 거나 맞는 거를 찾아낸다고 하게 되면 조금 더 쉬울 텐데 인생은 만만치가 않죠. 우리는 이러한 인생의 삶을 풀어나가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논술의 답변, 인생에 대해서 논하시오. 우리 각자의 이름을 대면서 누구누구 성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라고 써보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무엇부터 쓸까요? 어떠한 과정이 있는지, 어디로 향할 것인지. 우리는 이 세월이라고 하는 일상 속에서 그러한 것들을 채워넣고 있죠. 성경은 특히 구약은 누가 질문을 하냐면 하나님이 질문을 하십니다. 아담에게 질문을 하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질문을 합니다. 또한 그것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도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그 영원한 질문이 있어요. 창세기 3장 9절입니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19 시대에 일상 가운데서 우리는 어디 있냐고 묻고 계시죠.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좀 움찔거립니다. 찔립니다. 쩔립니다. 곤혹스럽기도 하지요. 궁색해집니다. 어떻게 답을 해야 되나? 주님, 제가 어디에 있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까? 주님과의 관계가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런데요, 오늘의 본문의 주인공 하박국은 대담하게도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주님, 세상에 왜 이렇습니까? 정의가 있습니까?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게 묻고 있어요. 우리가 묻고 싶었던 것, 가슴속에 품고 있었던 것은 대담하게 우리를 대신해서 하박국이 묻고 있습니다.
고맙지요. 우리 대신 그렇게 질문을 해줘서. 하박국은 얘기해요. 주님, 우리 갖고는 안 돼요. 저 갖고는 안 돼요. 한번 나타나서 세상에 대해서 본때를 보여주십시오. 라고 그러한 감정을 싣고 질문을 하죠. 두 번의 질문과 여호와 하나님의 두 번의 답변이 나와 있는 하박국. 우리는 오늘 본문을 하박국 1장 1절에서 4절을 갖고 갑니다. 이렇게 질문하고 싶었던 하박국의 묵시로 받은 경고가 적혀 있죠. 주님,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습니다. 왜 제 말을 듣지 않으시나요? 어느 때까지 그렇게 듣지 않으시고 귀를 막고 계실 겁니까? 제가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강포 가운데 있어요. 그렇게 외쳐도 주님은 왜 저를 구원하시지 않죠? 힘들어 죽겠는데, 길은 보이지 않는데 어찌해서 저로 하여금 죄악을 보게 하십니까? 왜 패역을 제 눈앞에서 벌어지게 하시냐고요. 더군다나 겁탈과 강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기 잘났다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가만히 계실 겁니까? 율법이 해이해졌네요. 정의가 전혀 시행되고 있지 않네요. 말만 무사한, 말만 그렇게 번지르한 공의가 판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하박국 1장 1절에서 4절, 특히 4절은 얘기하고 있어요. 악인이 의인을 둘러싸고 있다고 말이죠. 우리는 의로운 사람들인가요? 이 질문을 받을 때 우리는 쉽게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왜 이런지, 왜 이렇게 힘든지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의 고통고비 뉴스를 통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가게를 운영하지는 않은데 주변에 있는 성도들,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게 되면 힘들다 하는 얘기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일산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분들은 말하죠. IMF는 저리 가랍니다. 지금까지 30년, 40년 장사를 해왔는데 지금과 같은 경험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고 버티면 될 줄 알았는데 이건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성도들. 현장에서 저작거리에선 다른 소리들이 흘러나옵니다. 새해가 됐기 때문에 물건을 만들어 파는 회사에서 인건비도 오르고 자재비도 올라서 어쩔 수 없이 소비자 가격, 생산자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고. 많게는 8%, 10% 정도 올라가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직면해 있죠.
또한 행정기관에서는 오미크론이 확산되고 있으니 일상으로 회복하기 위해서는 가게 문을 9시까지만 열어두십시오. 그 이후에는 닫으십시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오후 9시에 문을 닫으라고 하게 되면 가게 문을 닫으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일이면 좋아질 게지, 며칠 지나면 나아질 거지, 그렇게 희망을 고문하면서 희망 고문을 하면서 2년을 버텨왔는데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고 울부짖는 아우성이 들리는 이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일산에서 가게를 운영하는 일부 사람들은 모여서 시위를 합니다. 생존권 투쟁이지요. 벌금을 물더라도 영업을 연장해서 하겠습니다. 9시가 아니고 10시, 11시, 12시 간판불을 켜놓겠습니다. 가게불을 켜놓겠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현장에선 거리에서는 살려달라고 생존의 아우성이 있는데 우리 뉴스를 보게 되면 많은 것들은 과연 누구를 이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로 뽑아야 되는지 유행처럼 비교하는 그러한 뉴스들이 나가고 있는 이때 우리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이웃들에게 과연 우리는 누구에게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답을 구해야 하느냐고. 풀어본 적이 있긴 합니다. 그 전에 풀어본 적은 있습니다. 일상 가운데, 역사 가운데에서 90년대 중반 이후에 IMF가 벌어졌을 때 우리는 그거를 겪었지요. 그때보다 더 어렵다고 하는 코로나19 시대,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인류와 맞닿아 있는 코로나19 시대, 하박국을 만났습니다. 하박국이 우리 대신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부르짖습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가기 직전에 신바벨론 국가가 아시리아를 물리치고 그 여세를 몰아 이스라엘 땅으로 쳐들어왔을 때에 예레미야와 그 이후에 선지자 하박국이 주님께 엎드려서 울부짖고 있는 오늘의 본문, 아우성을 토로하고 있죠. 주님, 저 예언자 하박국도 강포에 쌓여 있습니다. 주님께서 묵시로 경고하라고 알려준 저에게도 이렇게 어려운데 일반 백성들은 얼마나 어려울까요? 제가 살려달라고 소리쳐도 주님께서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시네요. 죄악이 판을 치는데도.
냉동 창고를 짓는 중 여러 사람이 죽어 실려가는데도, 그 이전에도 비슷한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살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는 영결식 장면을 보면서도 묻고 있죠. 왜 이런 일들이 반복해서 벌어지는가? 또한 주님의 양을 지키라고 맡겼는데 학교에서, 목회 현장에서, 선교 현장에서, 사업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같은 믿음의 식구들에게 쉽지 않은 엄한 일들을 행하고 있는 이 시대, 겁탈이 벌어지고 강포한 일들이 벌어지는 이 시대, 어찌하면 좋습니까, 주님? 이런 문제로 변론과 분쟁이 끊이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하늘을 바라보며 울부짖는 하박국. 주님 어찌하면 좋죠? 정치가에게 물어야 됩니까? 철학자에게 물어야 되나요? 사회심리학자에게 물어야 되나요? 아니면 바이러스 전문가에게 물어야 되나요, 주님? 질문을 합니다. 하박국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질문을 합니다. 그때마다 주님께서는 답변을 해주시죠. 주님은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정한 때가 있다. 정한 때가 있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과연 정한 때는 어디 있는지 고민이 되는 우리입니다. 정한 때는 바로 이 시기를 통과하고 있는 지금은 아닐까. 그러면서 우리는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으로 기운을 얻기도 하고 힘이 빠지기도 하고 다시금 하늘을 바라보는 그러한 우리가 우리 모습인 줄 되돌아보기도 하죠. 하박국 2장 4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지쳐요. 믿음으로만 살려니 지쳐요. 믿음 말고 다른 해결책을 좀 보아주시면 좋은데 믿음으로만 살려고 하니 너무나 힘들어요. 사도 바울은 이 말이 마음속에 계속 새겨져 있었나 봐요. 로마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로마서 1장 17절에서 이것을 다시금 쓰고 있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사는데 먹을 것 필요하긴 하지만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이 말은 우리에게는 계속되는 도전이기도 하죠. 1517년 10월 31일 Roman Catholic Church에 대항해서 종교개혁, 기독교 개혁을 외쳤던 마르틴 루터.
프로테스탄트라고 알려져 있던 이 아버지 교회, 마르틴 루터도 로마서 1장 17절, 또한 시편 31편 1절로 그의 어려움을 통과하고 있었더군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성경을 읽고 역사를 보고 우리의 일상을 뒤돌아보게 되면 의로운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힘들게 하시는 분인 것도 같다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속 시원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은데 우리에게 맡기고 계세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계시죠. 여러분, 바이러스 전문가, 정치가, 행정가 이런 사람들과 더불어서 더욱더 중요한 우리의 골방으로 다시금 들어가 주님께 다시 질문하고 묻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다시금 회복하는 일이죠. 갈라디아서 5장 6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시금 힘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여러분, 우리 다시금 믿읍시다. 믿고 일상 속에서 그것이 구체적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사랑을 다시 합시다. 많은 것들을 하기보다는 우리 각자의 받은 은사대로, 믿음의 분량대로 두 명이 힘들면 한 명이라도 어떤 대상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봅시다. 나도 힘든데 내 이웃을 어떻게 살펴요? 라고 말하기 이전에 우리보다도 더 힘든 이웃을 한번 주변을 살펴보는 일이죠. 마태복음 10장 40절, 41절, 41절의 말씀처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마태복음 10장 4절이 10장 42절이 우리에게 더욱더 가깝게 다가올 겁니다. 또 누구든지 그리스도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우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삽니다. 이웃을 위해 삽니다. 큰 사람은 나름대로의 계획으로 살아갈 텐데 작은 사람들, 적게 갖고 있는 사람들, 부족하고 연약하고 가냘픈 사람들은 누군가의 도움과 관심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지금 어렵습니까? 분명히 우리보다 어려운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다시금 하늘을 바라보고 땅을 바라보고 주변 좌우를 살펴보는 우리의 여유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왜 이런가? 사랑은 또 왜 이런가? 인생 살아보니 죽음이 우리 곁에 있다고 느껴가는 우리. 주님은 조금 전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처럼 마태복음 10장 42절의 말씀처럼 우리 힘든 것과 더불어서 이웃을 살펴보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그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을 주시겠다고 하는 마태복음 공동체의 이 말이 저와 여러분에게 힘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희망 고문이라고 하는 말에 흔들리지 말고 다시금 하늘의 소망, 복음의 소망, 영광의 소망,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정신으로 조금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8절의 말씀처럼 십자가 지기 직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도처럼 나의 뜻대로 마시고 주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렇게 작은 자들이 울부짖을 때, 몸부림칠 때, 살려달라고 말할 때에 우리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 봅시다. 정한 때에 내가 손을 보겠다고 하는 여호와의 그러한 말씀, 다시금 힘을 냈던 하박국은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박국 3장 17절과 19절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주님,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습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은 주님이심을 고백하겠습니다. 기뻐하겠습니다. 하박국 3장 19절 우리에게 다시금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라.
우리 영혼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주저앉지 마십시다. 다시금 힘을 주시고 반석이 되시고 요소가 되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따라 다시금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우리는 미담을 듣습니다. 여러분, 22년간 얼굴 없는 천사가 자신의 일을 묵묵히 해가고 있다고 하는 이 세상. 또한 초등학교 형제가 게임기를 사려고 모아두었던 돼지 저금통을 그나마 정의롭다고 생각했었던 경찰서 그 파출소 앞에다가 놓고 갔던 그 장면들. 어른들, 파출소 직원들, 경찰관들이 그거에 감동이 돼서 자기들도 십시일반 돈을 모아 또 다른 이웃에게 그 아름다운 사랑이 전해졌던 그 소식을 우리는 듣고 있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시금 믿음을 회복하는 일이고 그 믿음이 사랑으로 역사하는 그러한 때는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는 진정 누구에게 물어야 합니까? 그 길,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따라 다시금 힘내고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금 새해가 됐습니다. 지난해보다 조금 더 나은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다시금 소망을 갖겠습니다. 하늘을 바라보겠습니다. 땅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저 자신을 살펴보겠습니다. 뱃속에서 성령의 그 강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성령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